아, 이 형은 뭐 맨날 숨어있고 나보고 맨날 찾으라고 해.
누구인가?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
뭐예요, 거기서?
짐은 계륵이야.
잠깐만, 계륵이요?
짐은 계륵이야.
계륵? 미륵 아니에요?
미륵이야?
네.
그럼 계륵은 뭐지?
계륵은 닭의 갈비잖아요.
계륵은 닭의 갈비고, 그럼 미륵은 뭐지? 계륵이 닭갈비야?
네.
닭갈비 잘하는데 그건 닭갈비 먹으러 가자 우리. <laughs> 닭갈비 먹으러 가자.
어?
야, 계륵이고 미륵이 모르겠고 우리 닭갈비 먹으러 가자. 닭갈비 진짜 잘하는 데 있어. 가자. Let's go.
와, 여기 2인 세트.
2인 세트, 여기는 이제 대학가라서 이런 게 확실히 돼 있는 거야. 2인, 3인, 4인 딱 이렇게. 왜냐면 이렇게 이제 학생들을 위해서 가격도 되게 착해요. 닭갈비 660g, 닭갈비 600g 한 근인가?
한 근, 600g 한 근.
그럼 이 두 명이서 660g이 괜찮은 거야?
거기다 뭐 소세지도 150g 주니까.
오. 근데 난 이 생각도 드는 거지. 여기 닭갈비집 와서 소세지를 먹어야 되는가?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술안주로 좀 엮어놓은 게 아닌가?
아,
우리가 지금 술을 먹을 건 아니잖아.
소금구이, 간장 두 개.
오케이, 두 개. 아, 예.
네, 이거 소금구이 하나랑 간장 하나,
그 다음에 밥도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밥. 찌개.
차돌된장이랑.
손님 그러시면 저희 집은 2인 세트가 주로 많이 나가요.
네.
차돌도 나오고 소시지도 나와서 만족하실 수 있게끔 세트 구성이 훨씬 더 저렴해요.
아, 그래요? 그럼 요걸 먹을까, 그냥?
네.
요거 주세요, 요거. 예.
하나에다가.
소금 하나, 간장 하나 2인 세트요.
네네네네.
네.
우리 진지하게 왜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거지?
30분 동안 회의해놓고, 예, 그걸로 할게요. 이거는 내가 진짜 좋아하는 스타일. 이거 김치에다가 식용유 딱 해가지고 기름구이. 나 이런 건강에 안 좋은 거 좋아하거든. 와, 이거 뭐야, 이게?
맥반석이에요.
맥반석이요?
네.
아, 찌개 한번 먹어보자.
어, 찌개?
맛이 어떤가? 먹어봐. 어때? 어때?
이거 멸치 육수 우려낸 거야.
그리고 고기가 들었네, 많이. 그러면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
아, 근데 맹물에 고기 넣고 삶은 거랑 육수를 우려가지고 고기를 넣고 삶은 게 맛이 또 천차만별이에요.
오, 왔다, 왔다, 왔다.
올려드릴게요. 소금하고 이게 간장이고요.
네네.
그래서 소금 먼저 올릴게요. 떡이 제일 먼저 익으니까 떡 먼저 드시고요.
네. 네.
미리 자르지 마시고 앞뒤로 익힌 다음에 잘라주세요.
아, 네.
놔드릴게요.
아, 고맙습니다. 와.
야, 소세지가 엄청 통통해. 떡 먹으라 그랬어.
어.
여기 어때, 어때?
와, 어릴 때 할머니 댁에서 그 연탄에 떡 한 번씩 구워주신 그 맛이에요.
떡이 겉에가 바삭바삭해.
와,
약간 타가지고 막 안에 부드럽고.
쫄깃쫄깃한데, 이거 감칠맛이 돌지. 이게 냉동실에 한번 들어간 떡은 또 맛이 다르거든요. 근데 이게 냉동실에 들어가지 않은 떡의 맛.
야, 돌멩이 붙었어. 돌멩이 붙었어. <laughs> 돌멩이 붙었어.
기름.
오, 야, 잘 익는다 생각보다. 난 돌멩이 위에라서 좀 잘 익은 거라고 생각했는데 잘 익네.
와, 이거 봐. 아, 이게 돌멩이 위에 해주면 좋은 게 온도가 확 오르지 않아가지고 타질 않아요. 첫 번째로. 첫 번째로 확 불에 닿지 않기 때문에 타질 않아요. 두 번째, 온도가 오래 지속돼요. 그래서 고기를 구울 때 가장 적당한 온도로 오랫동안 구울 수 있는 거예요.
오. 아, 그런 또 과학적인 논리가 있었네. 이게 우리가 지금 술은 안 먹고 있지만 사실 이게 대학 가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밥집이 거의 대부분 술집하고 섞여 있잖아.
그쵸, 그쵸.
지금 여기도 뭐 화면 보시면 좀 어둡게 나오긴 하는데 밝잖아?
네.
술 맛이 안 나.
아, 맞아, 맞아.
이 조명이 밝으면 술 맛이 안 들어가요. 근데 진짜 술이 딱 들어가기 좋은 어떤 조도야.
아,
어느 정도 술 들어가면 또 잘생겨 보여.
맞지, 맞지. 맞지, 맞지.
너무 밝잖아?
흐릿해져가지고.
얼굴에 기미 주근깨 다 나와. 그리고 이거 딱 좋아 지금. 야, 살이 야들야들해 보인다.
자르는데 느껴져요. 엄청 부드러워.
너는 고기 같은 거 먹을 때 양념을 좋아해?
네.
소금구이나 이런 담백한 걸 좋아해?
저는 소금파입니다.
너도 소금파야?
네.
야, 담백한 거. 그러니까 양념도 후라이드 같은 거 좋아하고.
네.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거든요.
야, 뭔가 엄청 맛있을 것 같다.
그러니까요. 형, 저 하나만 먹어볼게요.
먹어봐.
와, 이게 보여요?
오.
저는 소금에다가 살짝만 해서. 와,
어때? 웃음이 나오네.
입에 넣는데 숯불향이 확 올라와요. 확. 와, 뭐 말을 못하겠어요. 너무 맛있어요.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딱 잘 익었을 것 같은데 일단은 그냥 소금만 본연의 맛을 느끼게 해주셔서. 야, 여기 닭 관리 잘한다. 닭고기 관리 잘하네. 와, 적당한 육즙, 그 닭의 기름, 진짜 말한 아까 숯불 향기. 와, 진짜 맛있는데? 진짜 역대급 맛집이라고 생각해.
와, 봐요.
어디 봐.
와, 색깔 미쳤다 진짜.
오!
이거는 약간 매운 소스.
약간 매운 소스.
살짝만.
입에 넣었는데 육즙이 빵 터지는 거야.
오.
아니, 우리가 가위로 한번 잘랐잖아요. 그럼 육즙이 빠질 거 아니에요. 근데 먹었어요. 육즙이 팡 터져요. 담백하게 맛있어요. 막 이런저런 조미료가 막 들어간 그런 소세지가 아니라 딱 나는 소세지다. 내가 탑이다.
나는 소세지다.
아, 진짜. 팡 터지네, 육즙이.
우와. 이거 우리나라에 없는 소세지야. 우리나라 소세지 막 진짜 외국 소세지 맛있는 거, 독일 소세지 막 이런 거. 그리고 소세지의 영원한 친구 양배추 샐러드를 소세지 비벼가지고. 야, 잘 먹었습니다. 네, 3만 얼마요? 32,000원이요? 예. 네, 32,000원. 32,000원이니까 잠시만요.
36,000원이랄까요?
36,000원, 예. 4,000원 깎으려다 걸렸죠? 네. <laughs> 여기 있습니다. 예. 아, 꽂으면 돼. 예.
영수증 드려요.
네, 주세요. 해도 되나요? 네, 네. 고맙습니다. 아, 소세지도 맛있고 너무 잘 먹었습니다. 예. 네. 네. 아, 진짜 맛있다. 맛있지?
와, 너무 맛있어, 우리.
야, 진짜 닭갈비가 이게 진짜 게를, 아니 진짜 우리 미륵 된 거 같아. 오늘 그냥 미륵 됐어. 어? 미륵이야.
미륵이 뭐 갑자기 미륵이에요?
야, 맛있는 거 먹었으면 미륵 된 거지. 야, 미륵이 뭐지? 미륵이 뭐 하더라? 관심종자인가?
관심종자. 관심법.
관심법이야?
응.
아니야, 우리 관심종자야. 그냥 우리 맛있는 거 먹었으니까 관심종자. 사람들 보면 <laughs> 아, 쪽팔려, 씨.
어디가?